여호수아 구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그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쉽게 내렸던 결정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오늘 본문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절을 보시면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 그들이 이웃에서 거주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사흘 만에 이것이 드러날 정도로 기브온 사람들이 변장한 것은 아주 허술한 사건이었으며 이 소문이 이제 삽시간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지도자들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노리고 있는 주변의 나라들 역시 이 상황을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어떻게 행하는지를 주목하면서 계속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를 족장들과 함께 하는데요. 비록 제대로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은 채 기브온 사람들과 언약을 맺는 실수를 범했지만 이제는 이 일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였기에 그들을 건드리지 못한다고, 즉 공격하지 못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공격하지 않고 살려두기 위해 기브온 사람들을 회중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도록 해주겠다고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브온 사람들을 불러서 너희들이 우리를 속였기에 너희들이 이제 대를 이어 이스라엘을 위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고, 그들 기브온 사람들은 당신들의 말대로 좋은 대로 우리가 행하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언약, 즉 약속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성경 곳곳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민수기 삼십 장과 전도서 오 장 말씀의 한 구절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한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것을 잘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혹 지키지 못할 약속이라면 애초에 그 약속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우리에게도 그 신실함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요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은 약속을 남발합니다. 너무 쉽게 약속을 해버리고 또 그 약속을 잊어버립니다. 또 나아가 이 약속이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에 따라서 그 약속을 모른 척 하면서 넘어가기도 합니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역시 그런 유혹이 들었을 겁니다. 내 실수도 좀 덮을 겸 기브온 사람들을 공격해서 완전 멸망시켜버릴까 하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신들의 죄를 또 다른 죄로 덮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약속의 무거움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제 좀 책임감 있게 해결책을 하나하나 해나간 것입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늘 잘하면 좋겠지만, 늘 하나님의 뜻에 바르게 순종하면 좋겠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때론 넘어지고 무너져서 허우적 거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걸어간 길을 바라보면서 죄를 죄로 덮으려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도우심을 구하며 바르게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이 우리에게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모든 시간들을 사용하시고 우리의 실수까지도 사용하셔서 우리를 가장 복된 길, 가장 바른 길로 다시 돌아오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그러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뢰며 모든 것을 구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참 연약하여서 때로 넘어지고 무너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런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허물을 감추기 위해 또 다른 죄를 선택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한 약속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의 삶 전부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